천구백팔십이 년 구덕구장에서 첫 시작을 열었던 프로야구 올스타전. 원년부터 미스터 올스타를 차지한 롯데는 이후 서른세 차례 펼쳐진 올스타전 중 무려 열네 번의 미스터 올스타를 차지 리그에서 가장 많은 미스터 올스타를 배출했습니다. 특히 지난 이천십이 년과 이천십삼 년 우리 선수들의 활약이 아주 대단했죠. 이 두 번의 올스타전에서 롯데 타자들의 성적은 삼십팔 타수 십이 안타 이 홈런, 팔 타점에 칠 득점까지 아, 정말 어마무시했네요. 특히 이천십이 년에는 황재균 선수가, 이천십삼 년엔 전준우 선수가 각각 결승타를 기록하며 미스터 올스타로 선정되기도 했죠. 한국 프로야구 최초로 일, 이군 올스타 엠브이피 타이틀을 석권했던 전준우 선수는 이천십이 년, 이천십삼 년 이 년 연속으로 올스타전에서 홈런을 기록하며 미스터 전스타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는데요. 우리 롯데 선수들은 번외 이벤트에서도 아주 좋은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이천십이 년에는 당시 롯데 소속이었던 유먼 선수가 탈삼진왕을, 이천십삼 년과 이천십사 년엔 각각 신본기 선수와 손아섭 선수가 번트왕을 차지하며 삼 년 연속 이벤트전의 주인공이 되기도 했죠. 구십삼 년부터 시작된 올스타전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홈런 레이스에서는 구십오 년 마해영, 이천구 년 이대호 선수가 우승을 차지한 것이 전부라는 점이 조금은 아쉽게 느껴지네요. 지금까지 우리 롯데자이언츠와 올스타전의 인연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팬들의 사랑과 동료들의 리스펙로 올스타전에 출전하게 된 우리 강민호, 황재균 선수 그리고 린드블럼 이성민 선수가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내고 오길, 더불어 롯스타의 명예를 이어가주길 기대해봅니다.